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어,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어요. 이제 좀 가을이 다가온 것 같은데 계속 푹푹 찌는 이렇게 날씨가 계속되다가 이렇게 어, 숨통이 트이는 날씨가 되니까 어, 하나님의 이런 어, 감, 제가 감사함을 이렇게 날씨를 통해서 하나님의 감사함을 많이 느끼는 게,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오늘 순서는 제가 따로 뭐 길게 소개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번 팔월 어, 첫째 주에 어, 와이, 와이오밍에서 어, 개척대 캠포리가 있었는데 이제 개척대 저희 개척대 대원들이 그곳에 다녀왔습니다. 어, 거기에 대한 이제 보고를 하게 될 텐데요. 어, 오늘 순서는 총 여섯 분이 쓰시겠습니다. 어, 박선영 집사님, 그리고 하늘이, 박한결, 그리고 정준수, 그리고 박집사님, 그리고 백수연 사모님 이렇게 여섯 분이 순서를 쓰시게 될 텐데요. 어, 순서를 간증을 통해서 많은 은혜 받으시고 그리고 또, 어, 그곳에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저도 궁금한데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은혜, 어, 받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순서 끝나고 나서는 바로 이어서 김병 목사님께서 오 분 기도회와 축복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개척대 대장을 맡고 있는 박선영입니다. 저희 어, 총 서른여섯 명의 개척대원들과 부모님들은 지난 팔월 오일부터 십일일까지 진행되는 International Camporee에 참여하고 왔습니다. 미국 서북부에 위치한 와이오밍 질레트에서 Believe the Promise, 약속을 신뢰하라는 주제로 개최되었습니다. 육만 명 가까운 참석자들이 백 개국 이상에서 함께하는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캠포리 스케줄은 아침 여섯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계속되었고요. 아침 식사 후 컨퍼런스별로 아침 예배를 드린 후에 오전과 오후엔 개척대원들의 액티비티와 많은 수업들이 있었습니다. 저녁엔 침례식과 저녁 예배, 그리고 모세 연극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저녁 이브닝 프로그램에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이 끝에서 저 끝이 안 보일 정도였습니다. 너무나 열심히 많은 분들께서 준비해 주신 프로그램들이었지만 안타깝게도 날씨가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도착한 첫날 밤부터 밤새 비바람 또 천둥번개가 빈번했고 급기야 그 다음날은 토네이도 워닝으로 인해 캠포리 첫 이브닝 프로그램이 취소되면서 모두가 빌딩 안으로 대피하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저희 모든 개척대원들은 안전하게 대피하였지만 캠핑장으로 돌아와 보니 많은 텐트들이 무너져 있었고 하루 만에 텐트 안은 물바다가 되어 있었습니다.
Sleeping bag들과 가방, 옷들 대부분이 젖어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텐트 안에서 물을 퍼내면서도 서로 함께 있으며 즐거워하였지만 어른들은 당장 그날 밤 어떻게 자야 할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다행히 하나님께서는 뉴홉 교회를 통해 저희들에게 도움을 주셨습니다. 뉴홉 대장님께서 먼저 친히 오셔서 어, 텐트를 여섯 개나 빌려주시고 또 뉴홉 개척대원들이 텐트를 쳐주었습니다. 정찬민 목사님과 신재욱 집사님께서 재빨리 월마트로 가셔서 몇 수십 개의 sleeping bag과 여러 개의 텐트를 구입해 오셔서 그날 밤 모두 따뜻하게 잘 수 있게 됐음을 인해 감사한 밤이었습니다. 또 놀라운 것은 어, 질렛으로 가는 길에는 저희에게 쌍무지개를 보여주셨는데요. 텐트가 무너졌던 날도 저녁, 어, 저녁 때쯤 무지개를 보여주셨습니다. 아무리 어려움과 힘든 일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더라도 마치 캠포리 주제처럼 Believe the Promise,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라 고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이틀 후에도 또다시 토네이도 warning으로 인해 일요일이 아닌 이틀 전 금요일에 캠포리를 떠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준비했던 일정보다 훨씬 짧게 캠포리를 마무리해서 아쉬움이 많이 남는 캠포리였지만 그래도 우리 어린 개척대원들은 이번 캠포리를 통해 확실한 정체성과 소속감을 배우고 왔다고 확신합니다. 첫째, 우리와 함께 그리스도인 믿음 생활을 하는 많은 개척대원들이 세계 곳곳에 있다는 소속감과 둘째, 우리 모두 미국에 살고 있지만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 이 두 가지를 확실히 어, 보고 느끼고 체험하고 온 뜻깊은 캠포리였습니다. 오 년 후 캠포리 때는 이번 경험을 통해 좀 더 준비된 개척대로 성장하기를 소망합니다. 미래에 우리 교회의 기둥이 될 우리 개척대원들을 위해 기도 많이 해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하늘입니다. Believe the Promise 캠포리에서 제, 제가 느낀 것은 친구들과의 우정이 더 깊어졌다는 것입니다. 개척대원들끼리 텐트를 같이 쓰게 되었는데요. 저희 조의 자머니 언니와 희연이 언니가 리더로서 저희들에게 잘 놀아줘서 고마웠었습니다.
둘째 날 태풍이 와서 텐트와 침낭이 다 젖고 망가졌는데요. 나이트호크스라는 개척대 대원들이 우리를 위해 텐트를 빌려주고 설치해주는 모습에 감동받았습니다. 날씨 때문에 몸은 추웠어도 개척대의 착함과 배려 속에 마음을 따뜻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케이타이거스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박한결입니다. 저는 이번에 열 살이 되어 처음으로 개척대 캠포리에 참석하였습니다. 캠포리에서 했던 여러 활동 중에서 저는 핀 트레이딩이 정말 재밌었습니다. 핀들마다 각 나라와 클럽의 특징이 담겨 있기 때문에 핀의 어, 디자인이 다 다르고 아주 멋졌습니다. 그리고 핀을 교환하며 다른 어, 언어를 쓰는 친구들과도 이야기하고 만날 수 있었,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희 스펜서빌 교회는 한국 핀을 구입해서 가지고 갔는데 그곳에서 가장 인기 많은 핀들 중에서 하나가 바로 한국 핀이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저, 저, 음, 저와 교회 친구들에게 와서 핀을 바꾸기를 원했, 원했기 때문에 더 많은 나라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사진에 나오는 이 세 개의 핀이 제가 바꾼 핀 중에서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핀들입니다. 두 개는 한국 핀인데 하나는 흰 옷을 입은 선비와 학 그림이 있고 다른 핀은 경복궁과 탐, 어, 탈춤을 추는 사람이 있는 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핀은 멋진 방패와 어, 영어로 성경, 성경은 나의 검이다라고 적힌 칼이 꽂혀져 있는 핀입니다. 화요일 저녁에 토네이도가 온다는 소식에 모두 건물로 피신, 피신했어요, 피신하였습니다. 토네이도가 걱정이 되고 건물 안에 사람이 많아서 복잡했지만 같이 피신해 있던 많은 사람들과 음, 핀을 바꾸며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도 기억에 남습니다. 트레이드한 핀들을 보, 볼 때마다 캠포리에서 만났던 새로운 친구들과 그곳에서 많은 추억들이 생각이 납니다. 저는 벌써 오 년 뒤 제가 열다섯 살이 되어 어, 가게 될 캠포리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개척대 위해 많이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음, 전 정준수입니다. 캠프리에서 제가 제일 좋아했던 프로그램은 이브닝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브닝 프로그램이 시작하기 전에 퍼레이드가 있는데요. 각 나라별로 국기를 들고 퍼레이드를 하는 순서가 있었습니다. 근데 첫날에 아무리 봐도 태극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큰 실망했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다음 이브닝 프로그램에서요. 우리 교회에 있었던 태극기를 가져가가지고요. 친구들이랑 퍼레이드를 했었습니다. 우리가 퍼레이드를 하고 있었는데요. 다른 한국 교회가 우리를 보고 같이 했습니다. 우리가 한마음이 돼서 제 목이 터질 정도로 대한민국을 외쳤습니다. <clears throat> 저한테는 그 순간이 되게 특별했습니다. 마지막 날에 어, 마, 이, 토네이도가 온다고 해가지고요. <clears throat> 많은 교회들이 이미 떠났어요. 많은 교회들이 너무 많이 <laughs> 떠나가지고요. 우리가 완전 앞쪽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캠프리의 주제는 모세 이야기인데요. 마지막 씬에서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이렇게 위에 올렸을 때 바다가 갈라지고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건너갈 수 있었을 때 제일 멋있는 씬이었습니다. 이, 이 캠프리로 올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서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백수경입니다. 저는 준수의 엄마로서 부모님의 자격으로 이번 캠포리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어, 부모님이 주로 해야 할 일들은 이제 아이들을 그룹별을 나누어서 엄마들, 아빠들이 또 아이들의 오전, 오후 활동을 지도했고, 그리고 하루 세끼 또 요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캠포리에 도착한 다음 날부터 순서가 진행이 되었고, 이제 오, 그날 오후에 바로 그룹을 나누어서 아이들이 활동 순서에 참여했는데요. 아까 이제 박선영 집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갑자기 토네이도 경보가 울려서 저희가 모두 빌딩으로 이제 대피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빌-, 다 비가 그치고 빌딩 밖으로 나가도 된다고 해서 저희가 딱 나왔는데 정말 너무 아름다운 무지개가 저렇게 있는 거예요. 저희가 너무 탄, 다 모두 다 탄성을 지르면서 사진 찍고, 어, 기분 좋은 마음으로 딱 텐, 캠핑 사이트로 돌아왔는데 보니까 이제 저희 캠핑이 다 아수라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다 이제 물건들이 젖어 있었고, 그래서 그날 당장 잠을 자야 하니까 급하게 텐트를 빌리고 또 침낭을 사고 해가지고 이제 그날 하룻밤을 보냈고, 그 다음 날도 저희는 정말 그 이제 쓰러진 텐트와 또 물건들을 닦고 정리하고 빨래하고 하는 일들을 이제 계속 해야 했는데요. 그게 생각보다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날씨도 많이 추워졌고 비가 오면서 또 이제 다 계속 젖어 있으니까 그 일을 하는 것들이, 복구하는 것들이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었습니다. 정말 많이 힘들었지만 저희 모두가 부모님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함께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 제가 아이들 이제 활동 담당하는 사람이어서 아이들을 데리고 액티비티 하는 곳을 돌아다녔는데요. 이제 몇 분의 선생님들이 아이들에게 어제 토네이도 와서 힘들었지, 잠은 잠 잘 잤냐 이렇게 안부 인사를 하였는데 아이들이 대답이 어, It was pretty good, not bad 웃으면서 어, 저, 우리는 하나도 힘들지 않았고 잠도 잘 잤고 우리는 잘 지냈다라고 대답을 하는 거예요. 사실 그 당시 저는 체력적으로 너무 많이 힘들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힘들었는데 아이들이 천진난만하게 어, 좋았다라고 얘기하는 걸 보면서 참 우리 어른들의 희생을 통해서 또 아이들이 즐겁게 행복하게 순서에 참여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는 저의 어렸을 때 생각이 났어요. 제가 이제 준수만한 나이 때 교회에서 개척대를 처음 시작을 했고 그때 개척대 옷을 예쁘게 맞춰서 입었던 것이 기억나고 또 부모님들이 항상 저희 개척대를 이끌어 주셨고 밤 늦게까지 회의하시고 또 정말 캠핑도 가고 그랬던 생각이 나면서 저는 그때 너무 행복했는데 엄마 아빠는 참 많이 힘드셨겠구나 이런 생각이 또 <laughs> 들었습니다. 이번 캠포리가 날씨도 안 좋았고 또 여러 가지 준비도 미흡했고 또 토네이도 때문에 빨리 맞춰야 했고 그래서 많은 게 미흡했지만 그래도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다녀와서 또 다른 교회들은 어떻게 개척대를 하는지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또 새로운 것들도 많이 배우고 그래서 정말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캠포리를 위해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 아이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더 많이 후원해주고 서포트해주고 또 많이 노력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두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운전기사로 다녀온 박주익입니다. 저희 예상보다 시간이 많이 남아가서 혹시 영상을 틀 수 있게 되면 영상 틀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우선 어, 아이들이 저기 세계 모든 저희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 교회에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집안이 눈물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하나가 시작하면 다 울어가지고 지금. <laughs> 네. 아, 저희 이제 월요일 날 저희가 출발을 했고요. 일단 체력이 좋을 때 일단 갈 수 있는 데까지 끝까지 가보자 해가지고 일단 아침 열두 시, 열한 시, 열두 시쯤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녁 열 시쯤 시카고에 도착해서 뭐 시카고에서 유명하다는 핫도그를 먹고 거기서 잘 것인가 더 갈 것인가를 고민하다가 일단 체력이 있을 때 더 가자 해가지고 <laughs> 쉬지 않고 와이오밍까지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한 삼십, 한 서른다섯 시간 정도 세 명이서 이제 돌아가면서 운전해서 바로 도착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호텔에서 하룻밤 머물면서 네, 쉬고 이제 미리 캠핑 사이트 가서 확인하고 캠핑장이랑 그 캠포리 하는 곳들 둘러보고 음, 미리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저희가 부족한 것들 또 이런 것들을 미리 확인하고 챙길 수 있는 또 시간이 있었습니다. 네, 저는 출발하기 전에 그냥 저의 목표는 한 가지였습니다. 제가 그, 그 선교 활동을 그래도 조금 해본 사람으로서 이제 장기간의 텐트 생활에 여러 가정이 모여서 활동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를 저기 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사이좋은 <laughs> 가정들이 해외 그 즐거운 여행을 가서도 원수가 돼서 들어오는 경우들을 많이 봐서 이번 캠포리에서 <laughs> 아무 문제 없이 그냥 더 돈독해져서만 돌아오자. 이게 그 목표 하나였고요. 그래서 한 걸음씩 더 뛰려고 노력을 했는데도 아, 이게 일주일 지나니까 피곤해가지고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뭔가 저기서 딱 도움이 필요한데 원래 같으면 벌떡 일어나서 가야 되는데 누가 안 가나 하고 <laughs> 뭐 기다리게 되는 경우들도 많이 생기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저희가 많은 뭐 천재지변들도 있었고 그 어려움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다들 한 몸, 한 마음으로 또 서로 양보하고 노력하면서 더 돈독한 타이가 된 것 같습니다. 저희 그 사진 있나요? 세 명이서 같이 안고 있는 사진? 없나요? 아, 저희 베스트 샷인데 그게 안 올라갔네요. 그 사진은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교회에 또 저희 어린아이들이 또 앞으로 이 교회에서 성장하면서 이 교회의 기둥이 될 때까지 어, 많은 도움을 어, 부탁드리고 감사하다 말씀으로 음, 저 영상? <laughs> 영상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